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공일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통수학이 어, 일품 강의고요. 어, 칠십삼 페이지 왼쪽 개념 강의를 할 겁니다. 칠십삼 페이지 이제 왼쪽 이제 개념 강의를 할 건데, 어, 개념 강의의 내용이 이제 어, 이 차 부등식의 해예요. 이 차 부등식의 해인데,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배우는 부분이에요. 어, 좀 이제 중학교 때 이제 이런 비슷한 내용들을 가르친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설명할 내용이 좀 있어서 오늘은 이제 개념 강의만 좀 하겠고요. 어, 다음 쉬는 시간에 이제 시간 되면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차 부등식의 해, 요 강의를 하기 전에 어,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차 부등식을 해결할 때, 어, 이 차 부등식을 이제 풀 때, 어, 이 차 부등식을 풀 때 또는 해결할 때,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때, 어, 이 차 함수를 생각하겠다. 이렇게 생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차 함수를 생각하겠다. 나중에는 뭐 시간이 지나서 좀 적응이 되면 이 차 함수를 이제 머릿속으로 떠올리지 않아도 바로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처음이니까 이 차 부등식의 풀이를 할 때 이 차 함수를 생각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이 괄호 열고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제 영보다 크다라는 뭐 이 차 부등식이 있다고 칠게요. 이런 이 차 부등식을 해결할 때, 어, 야이를 어, 이 차 함수로 생각하고 그래프의 개형을 떠올려가지고 해결하겠다 이거예요. 또는 이럴 수도 있겠죠. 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뭐 이렇게 똑같이 할게요. 어, 야이를 풀 때도 어, 이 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이제 그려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제 양수죠. 이 차, 그러니까 이제 이, 어, 이 차항의 계수가 양수죠. 뭐 이 차항의 계수가 이제, 어, 음수죠. 그랬을 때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어, 항상 계수가 양수인 형태에서 풀겠다 이거예요. 즉 이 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이제 생각해서 문제를 풀 거잖아요. 그럴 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개형으로 풀겠다 이거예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를 그려서, 뭐 위로 볼록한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거든요. 뭐 그런 어떤 이제 스토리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 아직 처음이니까 뭐 또 처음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항상 이제 최고차의 계수를 양수로 바꾸겠다. 이 차 부등식을 풀 때 첫 번째가 어, 최고차항을 항상 이제 양수로 바꿔서 풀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양수로 바꿔서 풀겠다.
그러면 이런 걸 풀 때 어떻게 풀 거냐? 근데 제가 어, 얘를 똑같은 예를 들어서 좀 그렇죠. 어, 왜냐면 야이도 크고 야이도 크고니까 아까 처음에 예를 들 때 이런 이차 부등식이라고 할 걸 그랬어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어, 야이는 이걸 풀라는 얘기고 야이는 이걸 풀라는 거니까 어, 다른 형태니까 이제 예를 들기가 좋죠. 일단 야이를 이제 이차 함수로 생각하겠다 이거야. 이차 함수로 생각해서 야이를 이차 함수로 생각하겠다 이거야. 그래서 이차 함수의 이제 그래프 개형을 그리겠다 이거야. 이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야이를 함수값으로 생각하겠다 이거죠. 함수값. y값이죠. y값. y값이 영보다 크게 만드는 x의 범위, y값이 영보다 작게 만드는 x의 범위, 이렇게 생각하겠다 이거야. 그럼 y를 만약 그린다면, 우리가 이차 함수로 생각해서 그린다면 이런 형태겠죠. 여기가 일이고 삼이 될 거고요. 역시도 y도 역시 일이고 삼이 되겠죠. 그랬을 때 y의 함수값, 이 함수값이 영보다 크게 나오는 값들은 어떤 x값을 대입했느냐 이거예요. 영보다 큰 값이 나온다는 얘기는 우리가 요쪽이죠, 요쪽. 요쪽에서 x가 일보다 작을 때 일을 대입하면 함수값은 영이고요. 삼을 대입하면 함수값은 영이 되겠죠. 영보다 큰 값은 일보다 작은 값을 대입했을 때, 일보다 작은 값을 대입했을 때, 이 x축이 y는 영인 거니까, x축의 방정식이 y는 영인 거니까, x가 일보다 작은 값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큰 이제 y값이 나오겠죠. 그쪽만 있는 게 아니죠. 요쪽도 있는 거죠. 삼보다 클 때, 삼보다 클 때도 이제 영보다 큰 y값이 나오겠죠. 이런 걸 생각한다면 y의 범위는 x가 일보다 작고 또는 x가 삼보다 큰 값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 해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을 떠올려가지고 바로 이렇게 풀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런 걸 좀 암기법을 좀 말씀드리면, 음, 최고차의 계수를 양수로 바꿨을 때 항상 양수로 바꾸고 푸셔야 돼요. 그랬을 때 지금 제가 말하는, 지금 말하는 암기법이 이제 어, 성립하는데요. 야이를 가장자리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됐을 때 가장자리, 가장자리. 가장자리는 뭐냐면, 어, 우리가 야이를 이제 에프 일은 영이죠. 에프 삼은 영이죠. 방정식으로 생각했을 때 해가 일하고 삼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가장자리라고 생각해놓고 해, 일과 삼을 해로 보는 거야. 방정식이 해. 그랬을 때 작은 값보다 작고, 작은 값, 작은 값보다 작고 이렇게 보는 거야. 작은 값보다 작고 큰 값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들여달라는 얘기예요. 가장자리는 이제 어떤 모서리 부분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런 얘기죠. 어, 수직선으로 표현하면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럼 모서리 일보다 작고 삼보다 작고 이 끝이잖아요. 끝. 작은, 작은 쪽, 큰 쪽 해서 이제 가, 이제 모서리 부분이니까 이제 작은 것보다 작고 큰 쪽보다 큰 얘를 모서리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떤 그런 게 이제 머릿속으로 있다면 제가 만약 어 뭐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뭐 플러스 육은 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도 여러분들 얘를 예쁘게 삼 엑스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칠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순서를 바꿔주고 여기 영으로 만족시킨 해가 마이너스 육과 칠이죠. 그럼 바로 이제 x는 작은 것보다 작고 또는 큰 것보다 크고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예요. 굳이 그래프를 이렇게 해서 그려보지 않아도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선생님 뭐 가장자리 권법이라고 수업할 때 얘기하겠고요. 요랬을 때는 뭐냐면 그랬을 때는 함수값이 이제 영보다 작은 x의 범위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여기 일과 삼 사이 값을 대입했을 때예요. 뭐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이 뭐 이런 식으로 이 뭐 이런 식으로 막 대입했을 때 영보다 작은 값이 나오죠. 그랬을 때 y는 x가 일과 삼 사이의 값을, 사이의 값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작은 값이 나오죠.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부등 방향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으면 a를 이렇게 해서 쉬운 느낌으로 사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방정식의 근으로 생각했을 때 일과 삼 사이라 이거죠. 그렇다면 제가 만약 이런 문제를 하나 문제를 만들어서 에프엑스를 예를 들어서 이, 뭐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했는데 어, 얘를 뺄까요? 그랬을 때 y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작은 근 마이너스 오, 큰 근 육, 두 사이에 x의 범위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이권법이라고 할게요. 사이권법. 이런 것들을 이제 연습하시고요. 문제를 제가 이제 풀게 하겠다 이거예요. 처음이니까 어색할 수 있지만 어 제가 이제 나중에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설명해 나갈게요. 사이권법과 가장자리 권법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학원에 좀 일찍 오셔서 제자님들이 물어봐야겠죠. 저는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숫자로 설명한 거고요. 어, 이거를 이제 우리가 문자로 좀 일반화시킨다면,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일품책 일반화 스토리를 잠깐 볼게요. 음, 오케이. 일품책은 이제 어, 이차함수 이렇게 했고요. 이차함수 이제 에프엑스는 이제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에서 a가 영보다 크다 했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어, 이차함수에서 이렇게 해줬지만 만약 y만 본다면 y는 이제 어, 이차식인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에프엑스 이차식이 영보다 크, 크, 컸을 때, 이차식이 영보다 작을 때, 즉 함수값이 영보다 클 때, 함수값이 영보다 작을 때, 이거를 그래프로 개형으로 풀겠다는 어떤 그런 스토리가 일품책에 있네요. 어쨌든 지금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로 해결한다고 했어요. 얘가 음수 있을 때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자, 무슨 얘기냐? 일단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겠다는 얘기예요. 일품책에서는 d가 영보다 크고 d가 영이고 d가 영보다 작을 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방정식 입장으로 봤을 때 근이 두 개 있다는 건 어, 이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d가 영인 건 이런 느낌인 거죠. 근이 한 개인 경우. d가 영보다 작다는 건 이런 느낌이죠. 그래프의 개형을 판별식의 분류로 그래프의 개형을 세 개로 나타냈고요. 세 개로 분류했고요. 이 그래프의 이름을 이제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 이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함수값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영보다 클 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영보다 작을 때, 이, 그, 이 형태를, 이 그래프의 개형을 보면서 풀겠다 이거예요. 아, 판별식이 만약에 영보다 클 때는 이차함수 그래프 개형 그릴 거니까 이런 형태에서 아까 처음에 제가 예를 들었을 때 이런 거였죠. 뭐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런 걸로 예를 들었다는 건 어, 어, d가 영보다 큰 경우에 예를 들은 거겠죠. 만약에 이런 예를 들었다면 선생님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뭐 이런 예를 들었겠죠. 근데 한 개의 경우. 이런 예를 들었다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어, 제곱 뭐 플러스 삼의 예를 들었겠죠. 이런 예를 들었겠죠. 그래프가 떠 있는 경우, 그래프가 x축에 접하는 경우, 그래프가 이제 어, x절편, x축과 두 개 만나는 점. 이런 예를 들었, 아까 이런 예를 들었고요. 막 이런 예를 들었으면 이런 예를 들었겠죠. 이런 예를 들었으면 이런 예를 들었을 때 이제 그래프의 그림을 그렸겠죠. 아직 그런 완벽한 걸 몰라도 돼요. 여러분들 아직 어, 완벽한 거는 이제 몰라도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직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완벽한 예를 들 필요는 없고요. 음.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만약 이제 근데 일품책에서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안 적고 그냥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그래프 개형이 주어졌을 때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부분을 답이 무엇이냐, 그리고 이런 그래프 개형이 주어졌을 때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x의 범위는 무엇이냐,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짝짝 이 그림을 보면서 이제 푸는 연습을 하자 이거죠. 얘기 선생님 편의상 이제 어, 알파 베타라고 할까요? 일품책에서 알파 베타라고 돼 있나요? 알파 베타라고 돼 있네. 여기 일품책에서 알파라고 돼 있네. 함수값이 영보다 큰 부분은 가장자리 권법을 쓰겠다 이거예요. 가장자리 권법. x가 알파보다 작은 걸 대입하거나 x가 알파보다 작은 걸 대입하거나 또는 x가 베타보다 큰 y를 대입하겠다 이거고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값은 알파의 사이권법을 쓰겠다. 사이권법. 그래서 x가 알파하고 어, 베타 사이를 대입했을 때 나온다 이거죠. 요거는 이제 에프엑스가 영보다, 요거는 지금 요 세 개 그래프를 다 분석할 때의 전제 조건이에요. 요 그래프를 보면 전부 다 어떤 값을 대도 영보다 크, 크죠. 근데 누구만 대입하면 어, 영이 나와버리죠. 이 그래프는 F 알파가 영인 거잖아요. F 알파 빼고는 전부 다 영보다 크죠. 근데 y는 제외해줘야죠. y인 실수죠. 알파를 제외한 실수라 이거야. X가 알파를 제외한 실수를 대입하면 전부 다 영보다 크다 이거야. 에프엑스가 영보다, 함수값이 영보다 작은 부분 없죠. 그래프가 X축과 접하거나 위에 있으니까 이쪽 부분은 해는 없는 거죠. 함수값이 영보다 작게 나오는 X값은 없다 이거예요. 그 y는 뭐예요? 해는 모든 실수겠죠. 해는 이제 모든 실수가 되겠죠. 어떤 x값을 대입해도 함수값은 전부 다 영보다 크죠. 이 x축이 y는 영이라는 값이니까, 방정식이니까. 그리고 y 역시도 어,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해는 없죠. 이렇게 해서 분석이 가능하다 이거예요. 처음이니까 어색할 거예요. 뭐 속상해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온라인 강사가 아니다 보니까 너무 깊게 설명하진 않을게요. 오프라인 또 해드릴 거니까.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 이 차 부등식을 풀 때 어, 그래프의 개형을 떠올려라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누군가 여러분들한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은 영보다 큽니다. y를 해결하라고 할 때 그래프를 떠올릴 수 있죠. 무조건 무조건 영보다 크다는 걸 우리가 알죠. y는 실수의 제곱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고, 거기서 삼 더하면 당연히 삼보다 크거나 같을 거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알고 있는데, y는 이 차 함수로 생각했을 때 그래프가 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랬을 때 영보다 크다. 해는 모든 실수야 이거죠. 어떤 x값을 대입해도 y의 이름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인데 어떤 x값을 대입해도 어, 영보다 크겠죠. 그래서 해는 모든 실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그래프를 떠올려가지고 어, 해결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요 정도 얘기하면 될 것 같거든요. 일품책에서 지금 잠깐 볼까요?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있나? 다른 얘기를 얘기하는 건 없네요. 요 정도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앞으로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풀 때 이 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좀 떠올리겠다, 그 생각을 하시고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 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굳이 떠올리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으니까 저 지금 당분간만 이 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어, 자꾸 이제 어, 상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떠올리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정도만 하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더 잘 설명해 드리면 좋은데, 음, 죄송합니다. 빈교실을 혼자 이렇게 찍는 게 쉽진 않네요. 하지만 어, 어느 정도 여러분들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선생님들 오프라인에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